이번 실험은 커뮤니티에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밥 대신 빵 먹으면 살찌는지 안 찌는지 실험을 해봤습니다. 이 실험을 하게 된 이유는 회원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. 회원님 식사 어떻게 하셨어요? 빵 먹었는데요? 아, 회원님 다이어트 하는데 빵 먹으면 어떡해요? 이랬더니 어? 밥 안 먹었는데요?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실제로도 체중이 증가가 안 되는 거예요, 잘. 그래서 아, 이거 해보면 좋겠다 생각해서 이렇게 실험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실험 방법은 이틀 동안은 밥 플러스 닭가슴살, 그리고 나머지 이틀 동안은 빵 플러스 닭가슴살 이렇게 먹어보고 비교해보는 방법으로 진행되었습니다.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? 첫 번째 영상으로 go go!
밥 대신 빵 먹으면 살찌는지 안 찌는지 1일차 실험하기도 전에 웃기고요. 세 끼를 먹을 건데 닭가슴살 2개에 현미밥 하나가 한 끼예요. 칼로리를 계산해보면 이게 275칼로리예요. 그 3개고요. 그 다음에 이 닭가슴살 볼, 이게 저는 맛있어가지고 이걸로 골랐는데 이게 150칼로리 정도 돼요. 맛에 따라 다른데 오리지널은 비슷하네요. 깻잎 맛은 깻잎 맛이 적네요. 125. 대략 150으로 계산하고, 자, 첫 끼는 깻잎 맛이랑 치즈 맛 이렇게 먹을게요. 자, 이 닭가슴살 볼은 이렇게 용기 안에 들어있어가지고 편해요. 잘 먹겠습니다. 오, 김치랑 갖고 왔다.
10시 20분이고요. 밥은 현미밥. 치즈 맛, 깻잎 맛.
1일차 첫 번째 식사 끝! 자, 첫째 날 4시에 두 번째 식사 할게요.
4시 18분에 두 번째 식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아요. 이거 현미밥이랑 닭가슴살 볼 2개. 잘 먹겠습니다. 용. 이렇게 잘 먹고 이따 또 마지막 식사 할게요. 뿅!
두 번째 식사 끝!
자, 8시 52분에 밥, 밥, 밥. 현미밥. 치즈맛. 어우, 이거 진짜 맛있어요. 꼭 드셔보세요, 이거. 자, 이렇게 잘 먹고 1차 마무리할게요.
9시 7분에 끝.
1일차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? 자, 1일차 인바디 결과 말씀드릴게요. 실험 첫째 날 몸무게가 76.9, 근육량이 37.1, 체지방량이 12.6이었습니다. 첫째 날 밥 플러스 닭가슴살 3끼 먹고 몸무게가 75.6, 근육량이 36.0, 체지방량이 13.3으로 첫째 날보다 무려 몸무게가 1.3kg가 빠졌고요. 근육량이 <laughs> 그런데 인바디 또 이러네요. 근육량이 무려 1.1kg가 빠졌고요. 체지방은 700g이 증가하게 나왔습니다. 2일차 영상으로 go go!
자, 5월 11일 10시 30분 2일차. 2일차도 이렇게 3개, 이렇게 6개. 빠르게 먹고 출근할게요. 잘 먹겠습니다. 2일차 첫 번째 식사 끝! 자, 둘째 날 3시 25분에 이렇게 두 번째 식사할게요. 오. 항상 말씀드리지만 실험할 때 하루에 40분에서 50분 웨이트 트레이닝 하고 있습니다. 뿅! 3시 51분에 두 번째 식사 끝! 자, 8시 50분에 세 번째 식사할게요.
우후. 현미밥.
이렇게 있어요. 어제 먹었던 깻잎 맛. 잘 먹고 또 마지막 수업 하러 갈게요. 뿅!
자, 2일차 영상 보고 오셨나요? 2일차 인바디 결과 말씀드릴게요. 체중이 75.6, 근육량이 35.9, 체지방량이 13.3으로 체중은 변화가 없었고요. 근육량은 100g이 빠졌고 지방량도 변동이 없었습니다. 세 번째 날 빵 플러스 닭가슴살 먹는 날인데요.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? 3일차 영상으로 go go!
자, 실험 3일차 빵 먹는 날 8시 54분이고요. 오, 빵 이렇게 빵하고 이렇게 빵 하나에 닭가슴살 2개 이렇게 이틀 동안 또 먹어볼게요. 뿅! 오, 빵 맛있겠다.
이거부터 먹을게요. 단팥빵이고요. 칼로리는 275칼로리. 잘 먹겠습니다. 흉. 오. 잘 먹겠습니다. 반 개 더. 반 개 더.
자, 이제 닭가슴살 먹을게요. 첫 번째 식사 끝.
3시 39분에 두 번째 식사 할게요. 땅콩 크림빵. 이게 칼로리가 267칼로리예요. 빵 맛있죠 뭐. 오예. 이거 한번 볼까요? 땅콩 크림빵. 너무 조금이죠? 밥에 비해서? 칼로리는 똑같아요. 자, 이제 닭가슴살 먹을게요. 슝. 치즈 맛. 자, 나머지도 잘 먹을게요. 뿅.
두 번째 식사 끝. 빵 먹는 첫째 날 마지막 식사 8시 반에 빵 먼저 먹을게요. 어우, 잠깐 나왔는데 너무 배고파서 이거 먼저 먹어야 되겠어요. 집에 가서 닭가슴살 먹고 칼로리는 옆에 띄워드릴게요. 뿅. 유. 잘 먹겠습니다. 슈크림빵. 어우, 맛있다. 너무 조금이다. 자, 이따 집에 가서 닭가슴살 먹을게요. 뿅.
자, 10시 16분에 이거 두 개 먹고 마무리할게요. 뿅. 잘 먹겠습니다. 뭐라고요?
한 입 먹어요.
뜨거울 텐데 한번 먹을래? 맛있노? 이거 먹고 잘 잘게요. 뿅. 10시 29분에 끝.
3일차 영상 보고 오셨나요? 자, 3일차는 밥 대신에 빵을 먹는데 빵은 밥 칼로리랑 맞는 빵으로 골라서 섭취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말했더니 저희 회원님이 칼로리 맞춰서 먹는 게 어딨어요, 막 먹어야죠 빵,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럼 당연히 찌겠죠?
3일차 인바디 결과 말씀드릴게요. 3일차는 몸무게가 74.9, 근육량이 36.1, 체지방량이 12.4로 체중이 700g이 빠졌고요. 빵 먹었는데 <laughs> 예! 오, 근육량이 200g이 늘게 나왔고요. 체지방량이 900g이 빠지게 나왔습니다. 자, 4일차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? 4일차 영상으로 고고!
빵 2일차 10시에 소라 초코빵 200칼로리밖에 안 돼요. 깜짝 놀랐어. 실화임? 실화인가요? 오, 잘 먹겠습니다. 끝까지 들었어, 끝. 뜨레주로에서 사왔어요. 발음이 왜 이렇게 안 되니? 오. 닭가슴살 먹을게요. 뿅. 또 잘 먹고 이따가 두 번째 식사 잘 할게요. 뿅.
첫 번째 식사 끝.
4시 49분에 두 번째 식사 할게요. 자, 제가 뜨레주로에서 이걸 샀는데 이게 오, 250칼로리. 이게 진짜 빵이 이만하거든요? 오, 250칼로리라고? 대박이다. 내용물이 야, 이래요, 이래. 오, 나이스하죠? 대박. 이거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게 250칼로리라니. 이래요. 오. 다 먹어서 이거 두 개, 이거 두 개 먹고 두 번째 식사 마무리할게요. 뿅! 치즈가 엄청 잘 녹았어요.
두 번째 식사 끝. 8시 46분이고요. 빵 먹는 날 마지막 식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보루빵. 소보루빵이 근데 300칼로리예요. 아니야, 320칼로리였어요. 소보루빵. 자, 빵 끝! 닭가슴살 먹을게요.
9시에 둘째 날 마지막 식사. 빵부터 이거까지 끝.
4일차 영상 보고 오셨나요? 4일차 인바디 결과 말씀드릴게요. 몸무게가 75.8, 근육량이 36.4, 체지방량이 12.7로 <laughs> 이거 결과가 체중이 900g 늘었어요. 체중이 900g이, 어우, 말이 더듬어지네요. 체중이 900g 늘었고 근육량이 300g이 늘었고 체지방량도 300g이 늘게 결과가 나왔습니다. 자, 첫 번째 빵 먹었을 때는 많이 빠졌는데 왜 두 번째 먹은 날은 이렇게 체중이 증가했을까요? 제가 추측하는 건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4일차에 두 번째로 먹은 빵이 있어요. 그게 250칼로리라 그랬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큰데? 그렇게 빵의 양이 많은데 250칼로리라고? 칼로리가 잘못 표시된 게 아닌가, 이렇게 하나 추측해 보고요. 두 번째는 되게 큰 이유인데요. 여러분들이 항상 제일 많이 달아주시는 내용이에요. 뭐냐면 요무부님 실험하실 때 운동 진행하셨나요? 저는 트레이너이기 때문에 운동을 항상 진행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실험을 할 때는 40분에서 50분 정도의 웨이트 트레이닝만 가볍게 진행하고 있어요. 그런데 제가 마지막 날 PT가 너무 많아가지고 시간이 없어가지고 운동을 못했거든요. 운동을 못했더니 이렇게 체중이 느는 결과가 나왔어요. 자, 이번 실험에서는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냐면은 첫 번째 날 체중이 무려 1.3kg가 빠졌어요. 저도 항상 주말에는 가족들이랑 자유롭게 식사를 하거든요. 그러다 보면은 평일에 잘했어도 주말에 먹으니까 월요일에 체중이 올라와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로 따지면 자유식을 한 날이죠. 자유식을 하고 첫 번째 실험 들어가는 날 항상 제일 이렇게 많이 체중이 빠져요. 뭐냐? 급하게 찐, 주말에 찐 살은 하루만 이렇게 대사량 맞춰서 드시면은 쭉 뺄 수 있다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주말에 먹었으면은 월요일부터 다시 다이어트 식단 하면은 원래 몸무게로 돌아갈 수 있다 라는 거를 이번 실험을 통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빵으로도 칼로리만 맞추면 체중이 감소될 수 있다. 그런데 느낀 거는 양이 적기 때문에 배고플 수 있다.
근데 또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닭가슴살, 단백질을 같이 섭취해주니까 그래도 예전에 제가 빵만 먹었던, 하루 종일 빵만 먹었던 실험이 있었거든요. 그때보다 훨씬 덜 배고프다. 훨씬 덜 배고파요. 그때는 정말 밤에 잠이 깰 정도로 배고팠거든요. 근데 그 정도는 아니다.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까 두 가지라 그랬는데 한 가지가 더 있네요. 하나 더. 빵을 먹었으면 <laughs> 운동을 해라. <laughs> 운동 안 하면 이렇게 제 실험처럼 체중이 증가될 수 있다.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항상 이렇게 짧게 실험이라 완벽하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제가 하는 거 참고하셔가지고 다이어트식 말고도 대사량만 맞춰서 하루 정도는 살 안 찌고 다이어트 할 수 있다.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항상 다이어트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건강한 다이어트 하시길 바랄게요. 자, 이번 실험 여기까지고요. 저는 또 다음 실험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
Hey. 8 ball corner pocket, calling all the shots, boy. Raw denim, 5 pockets, feeling like a hot boy. Y'all tripping, I was in the crib watching Top Boy. Chopping up this green, guess I got a thing for bok choy. Ain't worried about your playlist, bruh. I need an alias, I need a foreign passport and a change of radius. I don't pay 'em, but I don't save 'em, I ain't the